양수 a와 실수 b에 대하여 함수 fx는 fx를 주어져 있고, 실수 t에 대하여 fx는 t인 모든 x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한 것을 쭉 xn까지 있고, 자, 함수 gt를 gt는 x1이라 하자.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이게 t라 그러면은 이게 만나는 곳 처음 거를 x1, x2로 할 때 이 x1 이것을 gt라 하자 그 뜻입니다. 자, 함수 gt는 t는 3, t는 4에서만 불연속이다 해놨죠. 두 번째 이거 보면은 절대값 ax로 묶고 보면은 x 플러스 a분의 b 0하고 마이너스 a분의 b네요. 자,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fx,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3x, x 플러스 2죠. 저걸 한번 그려봅시다. 먼저 이렇게 됐을 때 돼 있고, 일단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고, 0을 넣었을 때 딱 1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3 곱하기 1, 3이네요. 자, 3 되고 0보다 작은 구간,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A가 지금 양수잖아요. 그죠? A가 양수니까 일단은 아래로 볼록인 것을 그려야 되는데, 여기에 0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될 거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라, 그죠? 이런 식으로 가면서 여기만 딱 남겠죠. 그죠? 0대 0이고 이렇게 됩니다. 이 경우를 먼저 한번 살펴봅시다. 보면은, 자, t가 1일 때 그것을, 자, 여기서 만나죠. 그럼 여기가 x1이 되겠죠. 되고, 만약 여기다 끄면 어떻게 됩니까?
쭉 끄면은 또 여기가 x1이 되죠. 자, 이렇게 꺼도 여기가 x1이 되죠. 자, 이렇게 껐을 때, 자, 이 부분 될 거고, 자, 이 부분 됐을 때는 여기가 되겠네. 자, 이렇게 나눠지네, 그죠? 나눠지는 것을 갖다가 다시 그래프 한번 표시해 봅시다. 이렇게 해보고, GT라 하고, 여기 T라 하고, 0. 자, T가 여기일 때, 자, 여기 여기일 때는, 자, 이걸 T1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그 T1이 여기일 때쯤 하게 되면은 이 x1이 x1 값, 이게 x1 값이 여기가, 그죠? 여기가 x1 값이 돼. 여기 x 값, 이 x1이니까 마이너스 2보다 작으니까, 자, 마이너스 2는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잡아줍시다. 여기 된다 하면 되잖아요. 그죠? T1 값은 이 x1 여기니까 여기 표시되고, 자, 이렇게 껐을 때 이때는 t는 0일 때죠. 0일 때는 마이너스 2죠. x1이, 그죠? x1이 마이너스가 되고 이게 된다. 이리 가면 이리 가고, 그 다음에 여기 t가 있을 때, 네, 어디까지 쭉 가는데 이게 계속 유지되죠. 자, 여기 왔을 때, t가 여기 왔을 때 보면은 t가 이때는 3이죠. 자, 3일 때. 3일 때는 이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1이 됩니다. 1이 되고, 자, 그 다음 t가 이쪽으로 오죠. 그죠? 이렇게 와갖고 쭉 가는데, 자, 여기 이제 표시되기 시작하잖아요. 조금은 t는 3보다 조금만 커지도, 좀 시작점이 양수, 여기, 이런 데서 시작되잖아요. 그죠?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가 x1이 되잖아요. 즉, 이쯤 되겠죠. 이쯤. 시작되고 점점 커지죠. T가 커지면서 x1도 커지기 시작하죠. 이렇게 되어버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불연속이 이렇게 하나가 됩니다. 두 개가 되잖아요. 그죠? 이 그래프는 안 되겠죠. 그죠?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a분의 b를 양수 쪽에 하고 여기를 좀 낮게 폭을 이런 식으로 됐다 치면은 절대값이 붙으면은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죠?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은 자, 이렇게 꺾게 되면은 t1 같은 게 똑같이 마이너스 2보다 작은데 x1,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라면은 좀 작은데 이래 놓고 여기가 t1을 여기 지킬 거고, 자, 이렇게 0일 때는 여기 지키니까 마이너스 2죠. 여기 지키고 이렇게 갈 거고, 그 다음 여기 뭐 이쪽으로 와도 이게 다 이렇게 지키죠. 중간에 와도 뭐 여기 지킬 거고, 똑같이 어디까지 갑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맞죠? T가 3일 때 마이너스 1, 3일 때 마이너스 1 되고, 그 중간에는 좀 이렇게 연결될 거잖아요. 자, 3보다 조금만 커져도 여기 오죠. 여기가 x1이 될 거잖아. 그럼 이것도 1이 될 거고, 조금만 커져도 여기서 조금 크게 된다, 그죠? 이게 될 거니까 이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 그래프도 여기에 불연속이 하나만 생기죠. 그럼 이 그래프도 안 된다는 뜻이겠죠. 자, 이번에는 자, 그래프가 이렇게 좀 이렇게 여기보다 더 깊게 돼 있다 치면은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되고, 자, 이럴 때 껐을 때 똑같이 여기 t1이다, x1이다. 자, 여기 마이너스 2 t1 지킬 거고, 똑같이 여기에 0 됐을 때 이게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죠. 이게 계속 지키고, 자, 이게 됐을 때 3이 됐을 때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리고 이거 쭉 이렇게 갈 겁니다. 자, 그리고 가다가 자, 이제 바로 점프를 하죠. 이렇게 툭 튀어오르죠. 여기 값이 여기 되잖아. 그럼 여기 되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이까지 T, 여기를 뭐 T2로 할까요? 이제 여기는 T2로 합시다. T2가 되는 지점까지 가죠. 그럼 T2로 합시다. 자, 1이 되고 T2가 되는데 이게 딱 1이 되죠. 1이 됩니다. 자, 1이 되고 T2가 되는 곳, 여기 또 여기는, 자, 여기는 지금 축방정식이죠. 그죠? 축방정식이니까 여기에서 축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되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 이 좌표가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됐을 때 또 여기 바로 이쪽으로 오죠. 그죠? 건너뛰죠. 이게 또 지키니까. 그럼 여기가 1이 되고 또 1이 될 거고 계속 그리 되겠죠. 그죠? 위로 올라갈수록. 자, 이런 그래프가 이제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보세요. 요렇게 하고 이렇게 두 군데가 이제 불연속이 되죠. 됩니다. 하나는 t는 3이고 t는 4랬으니까 그럼 여기가 4가 되겠네. 그럼 여기가 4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찾아냈죠. 자, 이 차이점, 이 차이가 나는 거, 이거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렇게 쭉 가다가, 그죠? 계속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값이 있다가, 그죠? 쭉 이어지다가 여기 오면은 마이너스 1이 되는데 그 이후로 쭉 계속 보게 되면은 이 x 값이, 그죠? 이까지는 쭉 채택되다가 그 이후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채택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이 공간이 요만큼 채택이 안 되죠. 그것이 요만큼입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이 부분도 보세요. 쭉 가다가 자, 이렇게 왔어. 되는데 자, 마이너스 2a분의 b인데 자, 여기 이 만나는 점 요까지, 여기서 이까지는 값이 채택이 안 돼요. 그 부분이 지금 마이너스 2a분의 b에서 이까지 여기잖아요. 똑같이. 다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금 나 조건을 좀 봐야 되는데 보이죠? t가 3 우극한일 때 3 우극한이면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오는 거죠. 왔을 때 3분의 1에 그럼 여기가 3분의 2란 뜻이고, 자, 이 부분 어디에 해당됩니까? 이 부분은 바로 t가 3일 때 이 부분에 해당되죠. 여기 이 부분이죠. 여기가 뭡니까? 여기가 3분의 2란 소리입니다. 됐죠? 이 부분이 3분의 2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좌표가 나오는 거죠. 이 좌표 이는 3분의 2, 3이 되는 거죠. 자, 그럼 3분의 2, 3이니까 이 그래프가 원래는 ax제곱 플러스 bx 절대값을 씌운 거니까 이 그래프는 또한 마이너스 ax제곱 마이너스 bx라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그럼 3분의 2, 3을 대입하면 되겠네. 그럼 3은 3분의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9분의 4a 마이너스 3분의 2b가 되죠. 양변에 9를 곱하게 되면은 27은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b가 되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고, 자, 그 다음 이 점의 좌표도 우리 알잖아. 이 점의 좌표는 요거죠. 마이너스 2a분의 b, 4가 되죠. 그죠? 4. 그럼 이것도 이 그래프 위에 있는 거니까 또 대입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a 곱하기 4a 제곱분의 b제곱이고 플러스 되겠죠. 마이너스 2a분의 b, b 시키고 그 다음에 2a분의 b 마이너스니까 그죠? 플러스 되고 는 4가 되겠죠. 일단 여기에 a를 하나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곱하기를 마이너스 4a 또는 4l을 할까요? 곱하기 양변에다 4l을 하십시오. 4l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b제곱 네, 플러스 a는 제거될 거고 2b제곱 2b제곱이 되고 는 16a가 되죠. 그럼 여기서 b제곱은 16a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 우리 이게 있고 지금 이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A 대신에 요거 A는 16분의 B제곱을 하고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27은 마이너스 4 곱하기 16분의 B제곱 마이너스 6B가 되죠. 자, 이거 이렇게 되고 4 이렇게 되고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합시다. 마이너스 4를 곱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108는 마이너스를 곱해서 b제곱 플러스 64b가 되죠. 우변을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108을 b제곱 플러스 64b 플러스 108은 0이 되고, 자, 이거는 6하고 6인 6, 6, 8, 48 이렇게 되죠. 그럼 b 플러스 6, b 플러스 18은 0이 되고 b는 마이너스 6 또는 마이너스 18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자, 그럼 두 가지 형태니까 A를 구하려면은 자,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다 대입하면은 B는 마이너스 6일 때, B는 마이너스 6이면은 A는 6, 6, 2, 36, 16 이렇게 되고 4, 4, 16, 4, 9, 36 이렇게 되고 B가 마이너스 18일 때 그럼 A는 마이너스 18이니까 플러스 되겠죠. 그죠? 제곱이니까 18 곱하기 18, 16, 2, 8, 2, 16, 2, 9, 18, 2, 4, 8, 2, 9, 18 이렇게 되어서 4분의 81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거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요 그래프상에서 보게 되면 잘 보세요. 마이너스 2a분의 b가 3분의 2보다 크죠? 그죠? 즉 마이너스 2a분의 b가 3분의 2보다 큽니다. 자, 이걸 이용합니다. 그러면은 비교를 해봅시다. 첫 번째, 이거 첫 번째, 이거 두 번째로 합시다. 자, b는 마이너스 6이고, 그럼 마이너스 6, 2a, 2 곱하기 4분의 9를 하게 되면 플러스 되고, 2, 9분의 12는 3, 3, 9, 3, 4, 12. 자, 3분의 2보다 크죠? 그럼 이게 되겠죠. B는 마이너스 6이고 A는 4분의 9가 해당이 됩니다. 자, 두 번째 것도 해봐야 되겠죠? 두 번째 거, 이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하게 되면은 B는 마이너스 18, 그 다음에 2 곱하기 A가 4분의 81은 2 플러스 81분의 2 곱하기 18, 3, 6, 28, 3, 2, 6, 3, 7, 21, 3, 2, 6, 3, 9, 27. 그럼 이렇게 되면은 9분의 4가 되고, 3분의 2 같은 경우에는 9분의 3을 곱할 거니까 9분의 6이 되죠. 이게 더 커져 버리죠. 자, 이거 안 되고 되죠. 그죠? 자, 안 됩니다. 이거는 안 되고. 자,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G4였죠. G4에다가 곱하기 30을 하는데 G4. 자, 그러니까 T는 4일 때, 여기죠. T는 4일 때 x1 값 뭡니까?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요. 그죠? 즉 이거지. G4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2a분의 b인데 b가 마이너스 6이잖아. 그리고 a가 4분의 9가 되는 거죠. 는 플러스하고 여기 2, 3, 2, 6, 3, 3은 9, 3분의 4가 되죠. 3분의 4에다가 여기 곱하기 30을 해야 되죠. 그러면 3분의 4 곱하기 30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40이 됩니다.